안녕하세요. 밝은세상안과 이종호 원장입니다. 수술 후 진료 일정과 주의사항에 대해 안내드립니다. 백내장 수술 후 첫 진료는 수술 다음 날 또는 삼 일 이내에 진행됩니다. 이후에는 일 주 후, 삼 주 후, 그리고 한 달 후 정기 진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환자분의 눈 상태에 따라 진료 일정은 조정될 수 있으며 장기적인 관리를 위해 수술 후에는 육 개월에서 일 년 간격으로 정기검진을 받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다음으로 수술 후 안약 사용에 대한 안내입니다. 두 가지 이상 안약을 사용하실 경우 점안 순서는 상관없습니다. 다만 각 안약마다 오 분 정도 간격을 두고 점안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모든 안약은 한 번에 한 방울씩만 점안해 주시면 충분합니다. 안약은 수술 다음 날부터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크라비트와 오큐메토로는 수술 다음 날부터 한 달간 아침, 점심, 저녁 주무시기 전까지 하루 사 회 점안합니다. 브이페낙은 수술 다음 날부터 이 주간 아침과 저녁으로 하루 두 번 점안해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